할렐루야. 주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신명기 24장 10절 11절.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참 가난한 자를 위한 규정을 세밀하게도 기록해 주셨는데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와서 돈을 좀 빌려주세요. 우리가 지금 먹을 것이 없습니다. 했어요. 그러면 알았어요. 그럼 내가 이걸 빌려주면 나한테 담보물을 주겠습니까? 아, 네, 그럼요. 하고 이제 따라갔어요. 그런데 그 집에 들어가서 먼저 제일 좋은 걸 갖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내어줄 때까지 기다리라는 것이에요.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것까지 생각하시다니. 왜냐하면 가난한 자가 자기 집에 꾸어준 자가 들어와서 가져갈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난한 자가 들어가서 자기가 전당물을 가져다가 자기 손으로 주어. 그러면 아우, 받고 보니까 이불이야. 그럼 어떻게 해요? 저녁 때 그게 필요해요. 그럼 저녁 때 갖다 주고, 그것이 또 밥솥이야. 그러면 또 어떻게 해요? 갖다 줘야지 밥을 해먹죠. 그러니까 아침에 전당물을 받았다면 저녁에는 돌려줘야 되고, 또 그 다음날 아침에 가서 받아와야 하고, 또 저녁엔 돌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꾼 사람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날마다 그 사람을 봐야 되고, 또 그 마음이 얼마나 콩당콩당 하겠어요. 아침 저녁으로 봐야 되고, 또 주는 사람 역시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냐? 책임이에요. 갚는 의무예요. 그러니까 책임과 의무를 다 알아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꼭 부지런히 일해서 갚아야지, 내가 열심히 일해서 갚아야지, 이런 자세, 서로 공의를 세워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저녁 이렇게 만남을 통하여서 또는 그 전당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약자를 강탈하라 이런 뜻이 아니라 오히려 약자에게 힘을 주고 책임을 지게 하고 능력을 키우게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공의로움이 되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공의 위에 세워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가난한 자가 너무 가난해서 하루 벌어 하루 써야 돼. 그래서 품꾼으로 일 갔어요. 그런데 일당을 안 줘.
일주일 후에 줄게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내일 드릴게요. 안 되는 거예요. 그날 그날 줘야 하는 거예요. 왜? 가난한 자는 그 품삯만을 위하여 오로지 하루 종일 일했고 그 가난한 자는 그 품삯 때문에 간절히 바랬기 때문에 그 품삯을 그래서 그에게 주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가족이 먹고 살죠. 그런데 이 품삯 갖고 장난한다. 내일 줄게요. 모레 줄게요. 이러면 하나님이 오히려 거꾸로 그 일을 시킨 사람에게 죄가 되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나님 너무 배고파요. 굶어 죽을 지경이에요 하면 하나님은 그 소리를 외면할 수 없어. 그러면 거꾸로 그 사람이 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일을 시키고 바로바로 품삯을 줘야 되는 거예요. 교육을 시켰으면 교육비를 바로바로 내야 되는 거예요. 또 일을 했으면 바로바로 서로서로가 책임과 의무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공의로움이 세워지고 공의가 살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법대로 살길 원하는데 그 법은 공의, 정의입니다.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살면서 공의로운 그런 마음, 정의로운 생각 속에서 오늘도 승리하면서 약한 자 이웃을 돌아보며 연약한 자 장애우들을 돌볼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그런 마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정의와 공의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함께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간구하옵기는 주말씀교회가 이 말씀을 정말로 세상에 온 세상에 펼칠 수 있도록 전파할 수 있도록 주여 세미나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나라가 확장되는 데 쓰임받는 주말씀교회 되게 하옵소서. 함께하시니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